전세 구성 최소 2억 원만 받아도 풀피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2년 동안 그냥 적금 들어놨다 생각하셔도 최소 2배 이상의 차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경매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한마디로 현 최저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입해야 되는 가격이라고 보셔도 돼요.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수도권에 위치한 단독주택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해당 단독주택은 물건지 주변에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의 경매가 진행 중이죠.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서울과 그리 멀지 않는 곳에 나만의 단독주택을 구입해서 프라이빗한 노후 생활을 즐기고 싶다. 하지만 항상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비싸서, 너무 비싸서 엄두도 내지 못하는 게 현실적인 이유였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경매 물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토지 면적 91평에 건축 면적 50평을 전부 소유하는데 1억 4,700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 중이죠. 해당 최저가는 웬만한 빌라도 구입 못하는 금액대입니다. 1억 5천도 안 되는 금액에 토지 91평 전체를 소유하며 거기다가 단독주택까지 상당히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죠. 만약 해당 주택을 매입 후 전세를 구성한다면 최소 2억 원 이상의 전세 구성을 통해 풀피 투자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즉, 낙찰 즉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경매 물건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보다 자세한 사항은 대장 옥션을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 물건은 경기도 파주시에 소재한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91평이며 건축 면적은 약 50평을 보유하고 있죠. 토지 건물을 일괄 매각하며 감정가 3억에 출발하여 현재 3회차 유찰까지 진행되어 반값도 안 되는 1억 4,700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현재 토지의 감정가는 1억 7천만 원이며 건물의 감정가는 1억 2,800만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현 최저가 1억 4,700만 원은 토지의 감정가격도 못 미치는 최저 금액이죠. 그 외 단독주택 건축물은 서비스로 따라오게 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비주거용 토지 중에서 가치가 가장 높은 계획관리 지역에 소재해 있습니다. 그 외 참고사항으로는 창고 6평이 현재 매각제로 나와 있으나 소형 창고로 현 경매에 있어 큰 지장을 주진 않습니다. 그럼 낙찰 후 인수되는 권리사항이 있는지도 권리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토지 및 등기부상 최초 설정된 권리는 2016년도 05월에 설정된 근저당이며 근저당은 말소 기준 권리가 적용되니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 외 임차인 현황 또한 소유자 거주로 별도 인수되는 보증금도 없습니다. 즉 낙찰 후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깨끗한 경매 물건이죠. 자, 마지막으로 주변 인프라 및 시세조사도 간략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물건지 주변으로는 문산역 및 산단 IC가 소재해 있어 교통의 편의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외 선유 일반 산업단지 및 소규모 공장, 창고 등이 혼재되어 있어 일자리 및 직주 근접의 편의성도 확보하고 있죠. 또한 물건지 주변으로는 운정신도시 및 각종 택지 개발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지역이라 향후 미래가치 또한 우량한 편에 속합니다. 그럼 물건지 주변으로 단독주택의 일반 시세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지 주변으로 단독주택의 시세는 평당 398만원에 나온 일반 매물이 있습니다. 그 외 호가로는 평당 586만원으로 나온 수익형의 부동산도 존재하죠. 그럼 우리 경매 물건의 평당가를 계산해 보도록 하시죠. 현재 경매 최저가 1억 4,700만원입니다. 여기에 토지 면적 91평을 나눠주면 평당 161만원에 토지와 건축물을 매입할 수 있습니다. 경매 물건지 주변 단독 및 다가구 일반 매물은 평당 최소 300만원 이상이지만 우리 경매 물건은 평당 161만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약 50% 정도는 저렴한 상태로 진행됩니다. 한마디로 낙찰 즉시 최소 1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만들 수 있는 매력적인 부동산이죠. 자, 여기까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총 요약해보면 토지 면적 91평이며 건축 면적은 50평을 단독으로 소유하는데 1억 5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주변 단독주택 시세 대비 반의 반값이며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는 가격에 나만의 단독주택을 매입할 수 있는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죠. 투자 목적으로 매입한다면 최소 2억 원 이상의 전세 구성을 통해 투자금은 전액 회수되며 오히려 5천만 원 이상의 투자금이 불어나는 매력적인 경매 물건입니다. 하지만 임장활동을 하지 않으면 물건 내 치명적인 하자나 혹은 복원하기 힘들게 훼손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저와 함께 경매 물건지로 방문하셔서 경매 물건의 컨디션을 보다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감정가 대비 50% 반값으로 떨어진 단독주택 경매 물건지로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드디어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햇빛이 너무 비쳐갖고 잠깐 선글라스 쓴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인접된 사람들이 없어서 마스크를 벗고 좀 자유롭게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니까 포장도로도 괜찮고요. 지금 소리 들리세요? 이 새소리, 참새소리. 굉장히 서울과 멀지 않은 곳에서 자연을 느끼면서 전원생활을 즐기기에는 딱 맞춤으로 구성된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경매 물건이 이거예요. 현재 이 주택입니다. 현재 해당 주택의 사용 승인일이 2003년이라 지금으로부터 약 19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근데 그렇게 노후화돼 보이진 않아요. 컨디션을 일정 부분 보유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수리는 해야 돼. 타일 깨짐이나 타일 붙임이 떨어지거나 내부에도 약간의 일정 부분 수리가 필요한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한번 보여주세요. 고양이가 너무 많아요. 저기 벌써 고양이 두 마리 보이시죠? 여기 고양이 한 마리 있죠? 바로 앞에. 오, 깜짝 놀랐어. 여기 나대지에도 고양이 몇 마리가 이렇게 누워있더라고요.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양이랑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동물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오, 깜짝 놀랐어. 강아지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동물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동물이랑 같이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건물의 현황도가 어떻게 되냐면요. 현 건축물은 지하 창고 6평, 그리고 1층에 포룸에 화장실 2개 33평이며 2층 원룸에 화장실 있는 10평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 배수시설, 도시가스, 전기 등은 전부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구조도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외벽은 벽돌 마감으로 처리하였네요. 현재 외관 상태가 그렇게 베스트는 아니라서 일정 부분 리모델링 비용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외벽의 타일 작업들이나 내부 마감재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은 감안하시고 입찰가를 적정하게 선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최대한 적게 수리한다면 건축 면적당 평당 한 20만 원 정도로 외부의 인테리어를 감안하시면 되며, 조금 더 와일드하게 조금 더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건축 면적당 평당 한 50만 원 정도로 산정해서 해당 물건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인테리어 비용을 1,000만 원에서 약 3천만 원 정도의 비용을 감안하시고 해당 물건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근데 뭐 내부 자재나 외부 마감재, 인테리어 소품 등에 따라서 제각기 다를 수가 있으니까 보다 많은 인테리어 업체들과 견적 문의를 통해 해당 물건의 합리적인 가격을 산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장TV 카페에 인테리어 문의 탭이 있어요. 거기서 문의하셔도 충분하게 좋은 견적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저희가 오다 보니까 신축 빌라, 농가 주택, 작은 소규모 공장들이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그 외 도보 10분 거리에는 버스 정류장도 소지해 있어서 교통에 대한 일정 부분의 편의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모양이, 현 경매 물건의 토지의 모양이 사다리형 토지라서 건축하기에는 적합한 토지의 모양도 갖추고 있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재 경매 최저가 약 1억 5천만 원, 1억 5천 정도면 수도권의 빌라도 못 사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현재 경매 물건은 서울에서 진입하는데 약 1시간 정도 소요하면 충분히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 외 토지의 91평 정도를 단독적으로 소유하며 건축물의 면적 50평대를 전부 소유하는데 1억 5천만 원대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이 정도 토지 평수면 나만의 전원주택을 신축을 하고 작은 텃밭과 뭐 닭장도 조그맣게 키워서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주변에 소규모 공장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 구성 최소 2억 원만 받아도 풀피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2년 동안 그냥 적금 들어놨다 생각하셔도 최소 2배 이상의 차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경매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한마디로 현 최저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입해야 되는 가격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현 경매 물건은 비주거용 토지 중에서 계획관리 지역에 있습니다. 대장이겠죠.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적용받는 그런 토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현재 토지가 90평대이니까 바닥 면적을 36평을 활용할 수 있으며 용적률 100%를 적용한다면 90평까지는 건축행위가 가능한 그런 현재 토지에 위치해 있죠. 현재 경매 물건의 토지는 약 50평대의 건축물을 보유하고 있어서 약 40평 정도의 용적률을 더 적용해서 건축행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 서울 간 고속도로 내포 IC가 신설되면서 서울의 접근성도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오다 보니까 이런 농가주택들은 축사가 있으면 소음, 악취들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다 보니까 전혀 그런 건 없었고요. 공장에 대한 소음도 전혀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보세요. 참새 우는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너무 좋죠. 아유 좋아. 햇볕도 잘 들고요. 새 우는 소리까지 나만의 전원주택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럼 물건지에 제가 방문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을 검토해 보도록 하시죠. 자, 토지의 심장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입니다. 도로의 여부에 따라 토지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건축법상 사용할 수 있는 도로는 약 4m예요. 차 한 대 지나가고 사람이 통행할 수 있는 길을 4m로 확보해야 합니다. 간혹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4m 도로가 없는데 좁은 골목길에 건축행위를 한 건축물들을 본 적이 있다. 그런 것들은 어떻게 건축을 해서 진행을 한 케이스냐라고 물어보시는데, 기존에 1990년도, 80년도에 신축된 건물들은 건축법상 강화가 되지 않아서, 주차장법이 강화되지 않아서 일부분 건축법에 적용을 받지 않고 따닥따닥 붙이고 잘 지었습니다. 혹은 그때 지어진 무허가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대부분은 현 상황에서 계속 수리 및 보완을 하면서 운영을 하는 주택들도 있고요. 너무 노후되고 심각한 하자가 있다면 그냥 폐가로, 흉가로 방치되는 주택들도 다소 존재합니다. 이렇게 무허가 건물들이나 혹은 기존의 건축법이 완화되었을 때 건축된 건물들은 단독적인 가치를 가지지 않으며 주변 섹터, 전체 섹터에 있는 주택들을 합쳐서 가로정비 사업이나 미니 재건축을 통해 가치를 만들어야 되는 작업을 기다리셔야 합니다. 내가 운영하는 토지가 4m를 확보하고 있다면 단독적인 가치도 있으니까 오늘 한번 물건들을 한번 보시죠. 자, 여기 도로포 보면 딱 보면 나오겠죠. 도로포 한번 보여주세요. 못해도 6m 이상 나옵니다. 안 재봐도 알아요, 이 정도는. 그죠? 차 두 대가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도로를 확보하고 있고요. 여기 보세요. 맨홀 보이시죠? 상수도 들어옵니다. 상수, 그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저기 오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단을 보시면 전기, 수도, 도로폭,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지를 볼 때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오수관 있고요. 잡배수들이 나가는 것들이 오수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전봇대 있죠? 전봇대를 있어서 전기가 원활하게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건지를 한번 보시죠. 여기가 우리 경매 물건지인데 현재 문이 잠겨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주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단독주택들은 문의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정상적인 일이라 오늘은 내부는 방문 드리지 않고요. 외관상으로 좀 볼게요. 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여기 올라가서 볼게요. 올라가서 보면 보일 것 같은데 좀 보이죠? 자, 올라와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1층 입구가 저기거든요. 이게 지금 언덕 쪽에 있어서 1층 입구가 반대편이고 현재 여기 보이시는 게 지층으로 입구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 지층이 창고로 돼 있어요. 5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집기들이, 각종 집기들이 있고요. 저기 장독대가 저렇게 있네요. 그죠?
뭘 이렇게 담그셨죠? 자전거도 있고요. 자풀이 좀 무성한 거 봐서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출발해 보시죠. 여기 뒤로 좀 돌아서 이게 조립식 판넬, 요거 창고, 요게 세 평이 나왔거든요. 이게 매각 제외예요. 근데 가건물로 된 거라서 철거하면 전혀 문제 안 되니까 협의를 통해 철거를 하던가 혹은 일정 비용을 조금 비용을 부담해서 인수하는 조건으로 가던가 뭐 다양한 방법이 가능하니까 전체 매각에서는 좀 일부분이기 때문에 큰 문제를 지장을 주진 않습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여기도 뒤에들 보시면 단독주택들이 다 혼재되어 있고요. 농가주택들이 다 혼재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도 있고요. 우리 경매는 거지. 요게 이제 무허가 건물, 그죠? 창고. 자, 이게 이제 언덕에 있어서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되면 얘는 1층이야. 네, 그죠? 저기서 아까 제가 처음에 영상 찍었을 때 보시면 얘는 2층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지층은 용적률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층이고요. 1층이 33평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거를 할 수 있게요. 자, 입구는 일로 와보세요. 입구는 여기로 진입하는 거. 다이렉트로 이렇게 진입 가능하겠죠? 현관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좀 관리가 안 돼 있어요. 그죠? 전기, 가스 전체 다 들어오는데 관리는 조금 안 돼 있다. 근데 샤시가 새 거네요. 보세요. 샤시가 교체됐다는 것은 내부의 인테리어도 충분히 잘 돼 있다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기 2층 보세요. 2층의 샤시도 깨끗해요. 그래서 아마 1, 2층 내부의 컨디션은 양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외부만 이 담벼락부터 해서 펜슬 부분부터 해서 조금 더 손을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컨디션이. 아까 보시면 주택 안에 정원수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것도 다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 안에 있는 건 다 포함이야. 매각에. 하나 빼고 세 평의 창고 빼고 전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요렇게 한 바퀴를 돌았거든요. 자, 물건지 앞에 여기 나대지네요. 나대지고 저 앞에 보세요. 다가구, 다세대, 전원주택, 농가주택 다 혼재되어 있죠. 그래서 거주에 있어서 환경은 그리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는 현재 농경지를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충분히 건축행위가 가능한데 현재 농사를 짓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이쪽은. 여기 건물, 여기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건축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어떤 재질이죠? 아, 조립식 판넬이네요. 판넬 구조로 지어져 있고 잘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뭐가 있죠?
달팽이가 있죠? 이렇게 볼 수 있는 농가주택에서만 볼 수 있는 달팽이, 그죠? 잘 있어. 자, 여기까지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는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수도권에서 매입할 수 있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전달드렸습니다. 요약해보면 주변의 단독주택 시세는 평당 300만 원 이상을 구성하고 있지만 우리 경매 물건은 평당 160만 원 선에서 매입할 수 있는 그런 금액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낙찰 즉시 단기 차익, 시세 차익, 안전마진 약 1억 원 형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 주택, 전원주택, 단독주택, 공장, 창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밀집지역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선유리 산업단지, LG 파주 공장 등이 근접되어 있어서 꾸준한 수요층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단 사용 승인된 지가 약 19년 정도가 지나서 일부 인테리어 및 수리 및 보수 비용을 감안하시고 바라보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자, 이런 부동산들은 총 세 가지의 출구 전략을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낙찰 즉시, 어차피 주변 시세는 약 2억에서 2억 5천이니까 낙찰 즉시 제가 1억 5천에 낙찰 받고 단기 매각 차익 5천에서 1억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리모델링을 통해 해당 부동산의 화장을 통해 예쁘게 꾸민 다음에 기대만큼의 이상의 매각 차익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리 및 보완 작업을 통해 전세 구성을 진행 후 약 기대 가치를 높인 다음에 약 1년 내지 2년 정도 운영한 다음에 매각하여 보다 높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이처럼 다양한 가치로 부동산의 가치를 올리는 작업들이 가능하니까 이 점 꼭 참고하면서 오늘 경매 물건을 통해 보다 현명한 경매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영상을 전달드린 이유는 이 물건을 무조건 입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 부동산 경매는 쓸모없는 부동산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우량한 물건들도 존재하는구나. 아, 경매 투자, 나도 이런 관점에서 이런 가치 전략을, 이런 출구 전략을 구성하면서 부동산을 바라봐야겠다. 그리고 즉시 경매 투자를 배워서 나도 나만의 자본소득을 세팅해야겠다. 부동산 경매에서 옥석을 가릴 수 있는 시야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관점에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즉, 오늘 내가 뭘 먹었고 뭘 참았냐에 따라서 내일 저의 몸무게가 결정되죠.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가 무엇을 했고 무엇을 읽었으며 뭘 실행했냐에 따라서 내일의 성공 여부가 결정됩니다. 앞으로 1년, 2년 우리의 미래가 정확히 어떻게 변경될 것이라는 것은 100% 예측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거는 확실합니다. 그 훗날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바로 오늘의 나라는 것을요. 지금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 무슨 고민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이 그 실행에 앞서 한 발짝 뛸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같이 서포트하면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